해리 안녕.
아니야.
아이고 똑똑해. 안녕 인사하네. 퐁이가 인사하는 거야. 해리야 안녕. <laughs> 뭐 자꾸 물어?
해요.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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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재밌나 봐. 해리도 이따가 한번 타볼까?
아니요, 이거 해도 타고 싶어요.
해리도 타고 싶어요?
네.
그러면 Terry 잠깐 내려오라고 하고 해리도 타볼까?
네.
알겠어. 잠깐만.
새야 내려와. 언니, 언니 할 거야.
잠깐만. <laughs> 해리 아직 가벼워서 해도 되겠다.
할 얘기 때.
응, 해리 애기 때 여기서 자고 그랬는데.
네.
놀다가 자고 그랬는데. 잘 자. 재밌어? 재밌어?
음,
어머, 애기로 변하나 봐. 해리 애기로 변하고 있어, 지금. 좀만 놀다가 테리한테도 한번 타보라고 하자.
아니에요.
어?
네, 이거.
해리 타다가 다 논 다음에 테리도 타게 해주자.
네.
알겠지? 아이고, 착해.
하이 놀고 있어?
응, 해리 놀고 그 다음에 테리도 같이 놀게 하자.
네.
응.
음, 네. 어, 나 까까 이거 넣은 거야지?
응. 나 탈 거야. 이러고 있네.
네? 어, 할, 할 거야.
어, 해리 타다가 지금 순번 기다리고 있어. <gasps> 어머머. 어? 어머, 되스키했어. <laughs> 흔, 흔들면 머리 아파.
박아요?
<laughs> 아니, 아니, 흔들면 안 돼. 딸기 하나만 땅콩이 줄까?
응.
어.
오,
먹어. 응, 먹어. 엄마 하고 나는 먹었대요. 엄마 하고야 나는 먹었대요.
잘했어.
어, 애기가 아파요.
Harry 어디 가요?
애기가 아파요.
애기가 아파요?
네.
펭귄이요?
네.
Harry야, Harry 땅콩이 좋아?
네? 네?
땅콩이 좋아?
네.
그래?
이거 할 학원이에요.
Harry 한 땅콩이야?
네.
땅콩이도 가족이야?
네, 할 가족이에요.
응.
네, 파워!